여러분, 오늘은 일단 저번에 제가 제 팀 소개 타자편을 제가 올렸었죠. 일단은 지금 투수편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형님들 요새 큰일 났으면 일단 시세가 많이 떨어져서 제 팀 가치가 지금 절반쯤으로 떨어졌고요. 600억쯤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이 떨어져 버렸고 뭐 곧 올라가겠죠? 뭐 일시적인 거니까 그렇게 돼버렸고, 일단 투수, 제 투수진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4이닝 애플은 4이닝 애플을 주로 하고 나머지 뭐 시뮬을 주로 하기 때문에 일단 저는 뭐 골고루 다 신경을 썼습니다. 네, 일단 한번 보시면 1선발 리오스 8카 07 골글. 일단 제가 리오스 랜드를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때 제가 두산을 또 많이 응원을 했었고, 그래서 한번 보시고 스탯 한번 보시고 그리고 성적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일단 실시간 액션에서는 제가 선발 투수를 금방 내리기 때문에 뭐 쓸 일이 없어서 시뮬, 아니 시뮬을 이번 시즌 진행을 안 했구나. 볼 게 없네. 일단 요거는 그러면 성적은 못 보여드리겠고 능력치나 이런 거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라이브 시즌 뭐 이 정도 하고, 저 라이브 시즌 그 제일 밑에 있는 거 뭐지? 마스터 리그? 그거 하고 있습니다. 류한재 한번 쭉 보시고, 라이브 시즌 가격은 23억쯤 되네요. 한번 쭉 보시고, 오케이. 다음은 임선동. 요 선수도 이제 많이들 쓰시고 저도 이제 뭐 선호하는 선수입니다. 한번 쭉 보시고, 오케이. 오케이. 다음 유희관. 유희관이 구속이 되게 150이 넘게 나오기 때문에 조금 그렇죠. 일단 구속이 되게 그 구종이 되게 많고, 한번 쭉 보시고, 유희관 스페셜 에디션 16시즌 스페셜 에디션 8카. 그리고 선발진 5선발 박찬호까지. 박찬호가 구종이 되게 많지. 포크볼 빼고 다 있으니까. 06 국대 시즌 박찬호 8카. 라이브 시즌 한번 보시고 쭉 보시고 26억쯤 하네요. 이제 그걸로 넘어갈게요. 그 중계진 아마 액플도 좀 볼 게 있을 거야. 임태훈 한번 보시고 라이브 시즌도 한번 보시고. 라이브 시즌은 근데 얘네가 많이 안 나왔네. 선발이 완투하고 그래서 한번 보시고, 이 선수 일단은 2연승 다음으로 제 팀의 두 번째 중계투수 핵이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일단 구종이 적긴 해. 구종이 적기는 한데 구종도 그렇게 적은 건 아닌데 구종이 적긴 한데 뭐 나름 구위나 변화구나 제구로 압박을 상대한테 가하는 뭐 그런 류의 투수라고 볼 수 있고요. 뭐 한 40, 원래 이게 한 100억쯤 했던 것 같은데 46억이 돼버렸고, 일단 뭐 네, 이 선수 제가 뭐 거의 제일 많이 쓰고 있는 중계투수 중에 한 명이라고 볼 수 있고, 액플 한번 보시고, 제가 몇 경기 안 뛰긴 했는데 뭐 이 정도 한번 보시고, 2연승 이 선수가 일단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선수고, 한번 이거 보시면 9위도 괜찮고, 9위가 좋고, 9위도 좋고, 9위가 아마 150까지 올라갑니다. 야도 원래 100억이 넘었었는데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 액플 한번 보시고, 라이브 시즌 한번 보시고, 제가 지금 시즌이 바뀐 지가 얼마가 안 됐어요. 지금 촬영하는 시점이. 그래서 제가 뭐 많은 경기를 뛰지를 않아서 뭐 이렇게 따로 보여드릴 게 없네. 제가 선수 이거 소개 영상 찍는 타이밍을 제가 좀 잘못 잡았네요. 오케이, 2연승 보셨고, 사실 뭐 윤석환이나 김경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안 써요. 거의 안 쓰기 때문에 따로 보여드릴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거의 안 써. 진짜 거의 안 써. 뭐 한 많아봤자 일주일에 1이닝 정도 소화하는 투수기 때문에 거의 안 쓰기 때문에 손승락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일단 이 선수는 구종이 되게 많습니다. 구종이 되게 많기 때문에 컨디션 필만 잘 받으면 제가 일단 뭐 쓰는 투수고, 상대방이 이제 구종에 적응을 못하죠. 아무래도 많은 구종을 던지다 보면 직구 던지다 체인지업 들어가고 커터 들어가고 포크볼까지 들어가고 투심까지 들어가면 뭐 방법이 없습니다. 뭐 그런 장점으로 제가 많이 쓰는 선수고, 10억쯤 하고 가격도 적당하고, 애플 뭐 요 정도. 이거 의미가 없네요. 이제 사실 제가 기록을 보여드리는 거는 능력치 한번 쭉 보시고, 제가 지금은 2016년도 두산 특수선수 8강 이상 강화 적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제가 이 선수도 되게 많이 쓰죠. 진필중 선수 세이브를 많이 주고 있는데 이 선수도 많이 쓰고, 능력치 한번 보세요. 일단 구속이 165까지 나옵니다. 165까지 나오는 걸 제가 봤고, 요거는 일단 시세가 조금 올랐네요. 100억, 뭐 100억쯤 합니다. 아, 10억이구나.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이래. 10억쯤 하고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투수진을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투수진을 설명을 드렸고, 불펜 투수를 뭐 구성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중에 불펜 투수 구성법 영상이 있으니까 또 한번 가셔서 구경 한번 하시고, 일단 이번 영상은 되게 짧았네요. 짧게 마무리를 하고, 일단 제가 그거를 못하니까 성적을 못 보여드리니까 몇 경기를 안 해서 조금 그런 것 같고, 일단 뭐 한번 참고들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들 궁금해 하셔서 저도 그냥 보여드리고, 타자도 이렇게 한번 쭉 있고, 밑에 김재호 보이시죠 여러분? 김재호. 제가 이제 눈물의 김재호 강화 영상을 한 개 올렸는데 거기서 실패를 하고 이제 다시 김재호 강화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이아도 지금 좀 모으고 있고, 여러분 다시 한번 강화 영상 10카 만들겠습니다. 제가 꼭 만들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투수 한번 쭉 보시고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언제나 빠르게 답변 드릴 테니까 편하게 달아주세요. 근데 제가 그리고 친구 신청은 제가 지금 못 받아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시청자 참여 대전을 하면 아마 친구 칸도 많이 부족해질 거고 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일단 못 받아드리고, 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투수 한번 쭉 보시고, 네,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뿅.